공복 몸무게는 94.2. 잘 먹었더니 또 슬금슬금 올라가네요. 오늘은 쉬는 날이라 남편이랑 아침 먹어요. 프렌치 토스트랑 토마토, 계란 먹었고요. 새 아파트 때문에 볼 일이 많아서 하루가 바쁠 예정이에요. 입주 앞두고 문제가 많아서 남편이랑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. 바로 통영으로 드라이브 와서 대풍관 가서 밥 먹었어요. 여러가지 나온 세트로 먹어서 질리지 않게 다양하게 먹었습니다. 오늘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 빠질 것 같아요. 두통도 오고, 어휴. 그래도 맛있는 거 먹고 기분 풀었어요. 통영은 굴 시즌에 또 와야겠어요. 새 아파트 입주 진짜 험난하다 정말. 담달인데 잘할 수 있겠죠? 멍게 비빔밥도 나와서 먹었는데요. 진짜 이게 맛있더라고요. 멍게는 호불호가 확실해서 남편은 해덮밥 먹었어요. 야무지게 먹고 꿀빵도 샀어요. 원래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지 땡기더라고요. 하나씩 맛보고 냉동실행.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해동해 먹을 거예요. 파이 꿀빵은 F 돌려야겠어요. 멍 때리면서 좀 쉬다가 닭강정 먹고 하루 마무리했습니다. 다음 날이고요. 출근해볼게요. 애답이 존맛. 퇴근하고 요즘 그릭 먹었어요. 마트에서 세일 상품 샀는데 완전 맛있어요. 완전 꾸다 그 자체. 목이 탁탁 막히는데 저 컴포트가 딱 들어와요. 오늘은 한 게 없어요. 저녁은 쭈꾸미 볶아서 봄동에 싸먹었고요. 야무지게 먹고 이틀 마무리. 내일은 뭐 먹지?